안녕하세요. 영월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저 앞에 선셋이 보이시죠? 해가 벌써 넘어갔어요. 산도 높지도 않은데 벌써 해가 넘어갔어. 4시 좀 넘었거든요. 겨울에는 해가 도시에서도 짧은데 이 산골은 더 짧아. 야, 근데 높은 산이 있는 곳은 도대체 그러면은 3시 정도, 겨울에는 3시 되면은 해 넘어간다는 건데, 해 넘어갔다 하면 그냥 에어컨 바람 그냥 슝슝 나오는 거예요. 시골집 좀 보세요. 아, 저 시골집 그래도 뒤에 산도 있고 아주 그냥 창문을 예쁘게 잘 뺐네. 겨울에는 다 추워 보여. 근데 아, 보세요. 배추밭. 배추가 보면 겨울 되면 이렇게 오므려드는데 어느 분이 계속 묶어줘야 된다는 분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출하될 때 보면 단단하게 마치 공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지? 묶어줘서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 얘네가 추워서 추워지면은 스스로 셀프 오므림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참 배추 보니까 배고프네. 예, 저 집이 보니까 50평짜리 앞에 보이시죠? 3억 7천만 원이래요. 예, 오늘 이렇게 예쁜 전원주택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